오늘 말씀은 다윗이 이 요나단의 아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에게 은총을 베푸는 그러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1절에도 보면 내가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랬어요. 은총이라고 하는 말은요, 은혜 은자에 사랑할 총자입니다. 은총. 그런데 은총은 이 히브리어로 헤세드예요. 헤세드는 대부분 성경에 은혜, 자비, 사랑, 또 은총이라고 번역되는 것이죠. 다른 성경에 보면 이 은혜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든 은총이든 같은 표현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 다윗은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은총을 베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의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의 시대는 은혜를 베푸는 시대라기보다는 오히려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시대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제의 적이 오늘의 친구가 되기도 하고 또 오늘의 친구지만 내일에는 적이 되는 시대. 여러분, 왜 어제는 친구였는데 오늘 친구 되지 못하고 적이 되는 것이며 또 오늘은 적이었지만 내일에는 친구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왜 적이었다가 친구였다가 왜 바뀌는 걸까요? 이유는 자기 이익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신문을 보고 어제도 제가 찾아봤더니 이 한국에 이 사드 미사일을 배치한다 하니까 누가 반발해요? 중국이 반발해요. 왜 반발하죠? 자기 나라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이게 미국이 자기를 향한 총을 겨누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불편한 것이죠. 자국의 이익 때문에 불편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재를 가하죠. 어떻게 제재를 가해요? 경제적으로 보복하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요. 이렇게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한 건 아니지만 비공식적으로 7개의 항목을 각 중국 전역에 배포했어요. 그래서 보면 여행 가지 마라. 한국 여행 가지 마라. 한국에서 쇼핑하지 마라. 롯데권 사지 마라. 막 그랬다면서요. 그리고 뭐 이렇게 뭐라죠? 이렇게 배가 이렇게 여행 가는데 크루즈죠. 크루즈 여행 갈 때는 한국엔 들리지 마라. 멈추지 마라. 이런 7가지의 조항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배포해서 한국 경제에 보복하고 있다. 근데 그 수위가 좀 높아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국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하루아침에 경제적으로 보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와 나라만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또 해를 끼치거나 내 유익에 방해가 된다면, 그러면 친구지만 시간이 지나면 남이 될 수 있고 적이 될 수 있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그리고 그런 일들을 아마 겪어보셨을 겁니다. 요즘에 이 은혜를 입어도 자기가 힘들다는 이유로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 그래요. 뿐만 아니라 약속을 했다 할지라도 그런데 그 약속이 자기에게 불리하면 그 약속을 취소하거나 헌신짝처럼 약속을 파기하는 일들도 많다고 합니다. 왜 그런 거죠? 자기가 더 중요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러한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다라는 이야기는 좀 우리에게 뭔가 성경적인 모범을 주는 그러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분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이 목사님, 아이 사람이라면 은혜를 베풀고 살아야죠. 그게 도리죠. 라고 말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물론 은혜를 알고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것 어찌 보면 인간이 해야 할 도리는 분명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도리가 쉬워지지 않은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하는 것은 당연한 인간의 도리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정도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오늘 이 요나단은 다윗의 친구였는데 요나단의 아들이라면 당연히 뭐 은혜를 줄 수 있겠죠. 그러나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하면 사울의 자손, 사울의 가문이라는 것은 원수의 가문이거든요. 자기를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의 자손이거든요. 언젠가 자기의 이 권위의 왕권에 위협을 줄 수 있는 가문이거든요. 그런데 그 가문에 은혜를 끼친다, 은혜를 베푼다라는 것은 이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 수준의 은혜를 갚는 수준이 아니라 다윗처럼 이 하나님의 수준에서 은혜를 베푸는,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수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단이 필요하고 다짐이 필요해요. 자, 오늘 말씀을 좀 들어가 보면요. 다윗이 갑자기 신하를 불러다가 사울의 가문 좀 찾아봐라 라고 1절과 7절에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1절과 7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요나단 때문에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사울의 왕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도망하게 되는데요. 그때 결정적인 도움을 줬던 사람이 요나단입니다.
그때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싫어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을 눈치채고요, 사인을 보냈습니다. 아버지가 너 죽일 것 같으면 내가 너 도망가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근데 아버지가 보니까요, 죽이겠다고 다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떠나보내기로 합니다. 그때 떠나보낼 때 다윗과 요나단이 약속을 했어요. 무슨 약속을 했는지 우리 사무엘상 20장 우리 14절 17절인데 우리 15절과 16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5절과 16절. 자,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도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아멘. 15절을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께서 너의 대적들, 다윗의 대적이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대적들을 다 끊어버리신다 할지라도 너는 인자함을 베풀어서 내 집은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하라, 해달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도와주면서 너 나중에 네가 왕이 되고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삼고 너의 대적을 끊으려고 할 때 그때 나를 좀 기억해줘. 내 자손들은 좀 끊어지지 않게 해주라. 그리고 20장 16절에 보면 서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약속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17절에 보시면 맹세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약속을 했어요. 맹세했어요. 어떻게 하기로? 요나단의 가문은 절대 멸하지 않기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 정권이 바뀌면 상대방의 정권 있던 사람들을 다 이렇게 힘 못 쓰게 만들죠. 세상의 정치입니다. 그죠? 다시 싹이 나지 않도록 밟아버리는 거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 그 사울의 가문을 살려주고 있어요. 그런데 더 대단한 것은 뭐냐면 다윗이 이렇게 약속을 지키는 것도 사실은 안 지키면 그만이죠, 뭐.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그 지키는 시기가 언제냐는 것입니다. 시기가. 여러분, 우리가 9장을 읽었는데 그 앞에 있는 8장은 이웃나라 에돔과의 전쟁을 하고요. 9장 다음에 10장에서는 암몬과 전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쟁 중에 있어요. 전쟁 중에 있는데 그 가운데에 다윗이 전쟁 중에 요나단의 가문을 찾고 그 은혜를 베푸는 이야기가 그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죠. 용기 있었죠. 그런데 또 한편 오늘 말씀은요, 다윗이 또 용서하고 가장 바쁜 시기에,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믿음으로 은혜를 베푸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치열한 거예요. 급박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런 상황 가운데 은혜를 베풀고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윗이 전쟁 중에 있는데 막 승승장구해요. 다시 말하면 잘 나가고 있어요. 성공을 쌓고 있어요. 명성을 떨치고 있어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라면 그 일에 더 매진할 것입니다. 더 승리하도록, 더 자기의 왕권이 견고해지도록 거기에 더 힘을 쏟을 것 같은데, 그런데 다윗은요, 사울의 가문을 찾아요. 여러분, 그 앞에 8장 13절 14절에 보면 에돔과의 전쟁에서 18,000명을 죽이는데요, 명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이기고 있어요. 이렇게 잘 나가는 중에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어떻게 보면 눈을 돌릴 여력이 없는 상황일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자, 사울의 가문이라는 것 때문에도 그렇고요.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이 전쟁이고 잘 나가는 상황이라는 것, 이런 것만 모아도 은혜를 그때 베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베풀어요. 저는요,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일, 은총을 베푸는 일은 우선으로 해야 되겠다. 내가 나중에 또 되면 해야지가 아니라 생각날 때, 하나님 감동 주실 때 그때 하는 거구나. 따라합시다. 은총을 베푸는 일은 우선과 넘침으로 해야 합니다. 은혜를 베푸는 일은요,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색함이 아니라 넉넉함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풍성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냐면 7절 같이 읽어볼까요? 7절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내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재산, 그 모든 재산을 다 돌려줄게. 그리고 너는 앞으로 왕의 이 상에서 함께 식사를 할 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다윗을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10년 넘는 세월 동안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쫓아다녔고, 그것 때문에 다윗은요, 도망자로 방랑자로 세상을 떠돌으며 살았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떻게 보면 그 10년 이상의 세월은 인생 가운데 가장 서러웠던 시기였을 겁니다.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을 것이고요. 가장 고생했고 그때만 생각하면 어우, 치가 떨린다 할 정도의 세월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그 사람의 가문에 은혜를 베푸는데 적당한 은혜가 아니라 풍성하게 베풀어요. 사울에 있었던 모든 재산을 그대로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므비보셋을요, 자기의 식탁에서 식사하도록 그렇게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왕의 자리에서 매일 식사한다 라는 건 그건 왕자 대우 해준다는 거예요. 왕자. VIP 중에 최고의 VIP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권이 바뀌면 다른 정권의 사람을 다 죽여요. 싹을 잘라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생각할 때 므비보셋을 살려주고 적당하게 살려주고 적당하게 집 한 채 주고 저 시골에서 살아라 해도 대단한 은혜일 수 있습니다. 아마 이 다윗이 그 사울의 가족을 찾는다 할 때 여러분 사람들 다 놀랬을 거예요. 야, 이거 일이 터졌구나. 올 게 왔구나. 신하가 다윗에게 사울의 가문에 누가 살아남은 자가 있느냐라면 므비보셋이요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다리를 저는 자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 지금 이 사람은요, 당신에게 해를 끼칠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한 거죠. 13절에 보시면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저는 장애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가 왔어요. 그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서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이야기합니다. 왜요? 예전 같으면 사울의 어떤 사람인지 알았으니까 10여 년 동안 다윗이 행한 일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다 알잖아요. 사울이 왜 부르는, 사울의 가문이 어떻게 될지 예상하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럴 때 무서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하십니다. 다윗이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은혜를 베풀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다윗이 베푸는 은혜는요, 그냥 신하들이나 백성들이 볼 때에도 그냥 이 정도면 됐지, 그 정도면 훌륭하다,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보면 깜짝 놀랄 만큼이에요. 야, 어떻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누군가에게 베풀고 또 누군가를 이렇게 용서할 때에 세상적인 사람의 수준에서 계산해서 하는 정도가 아니라 다윗처럼 넘치는 은혜를 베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예요, 은혜. 줄 때 넉넉히 줄 수 있다는 건 이건 은혜입니다. 어떤 광고가 그렇잖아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준다고, 가입할 수 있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 때 계산하지 마시고요. 넉넉함으로, 풍성함으로, 넘침으로 베풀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 우리가 넘치는 은혜를 줘야 하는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넘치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은 다윗 앞에 서기 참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과거가 있고요. 자기 모습도 왕과 식사하는데 장애인이 앉아가지고 밥을 먹는다면 왕의 체면이 뭐가 되겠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하나님 앞에 므비보셋보다 더한 사람입니다. 죄인 중에 죄인이고요. 아담의 후손으로 죄 많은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영적인 절름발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그런 걸 계산하지 않으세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십자가에서 온 생명을 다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을 자기의 식탁에 앉혀서 VIP 대접을 해주시고요, 왕자 대우를 해주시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이라고 하는 잔치, 그 식탁에 우리를 영원히 앉게 하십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째째하거나 시시한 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넘치는 은혜를 받았는데 계산하면서 주고 째째하게 주는 것은 옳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받은 엄청난 그 사랑, 엄청난 은혜를 넘치도록 세상 사람들에게, 가까운 이웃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은혜를 주실 때는요, 좀 넘치게 주세요. 좀 받는 사람이 민망할 정도로 왜 이렇게 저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할 정도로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실 수 있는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사울의 가문 므비보셋에게 은혜와 은총을 베풀고 있지요. 상처가 있어요. 아픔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바쁘고 가장 성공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때입니다. 그렇게 바쁜 시기이지만 그 약속을 지키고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은혜를 베푸는 이유가 있어요. 물론 이 요나단과의 약속 때문도 있지요. 1차적으로는. 그러나 더 큰, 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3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오늘 3절의 말씀 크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아멘. 자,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교훈이 있습니다. 은총을 베푸는 일은요, 하나님께 받은 은총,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반응이다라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은혜에 대한 반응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푸는 이유는요, 자기가 착하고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리라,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은총이 너무 많은데 그 하나님의 은총을 이제 그에게 베풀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 은혜가 너무 많아서 이제 그에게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거예요. 요나단을 만나고 그 위기를 극복하게 되고 어려움을 이기게 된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한 명 만나고요, 상황을 이기게 되는 그 일들이 우리가 볼 때는 내 문제인 것 같지만, 내 재주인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이 해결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일들이 내가 처신을 잘해서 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다윗은 알았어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리고 그 은혜를 내가 그에게 베풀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이 위에서 흘러오죠. 그러면 이렇게 움푹 파인 곳에 고입니다. 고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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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가 가득 돼요. 그리고 나면 어떻게 되죠? 더 물이 오면 넘치게 되죠. 다윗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너무 충만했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그 은혜를 다시 흘려보내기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윗이 은혜를 베푸는 것은요, 인간의 도리, 인간의 사랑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이 많아서, 내가 사랑이 많아서 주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일이 잘 풀리니까 좀 잘 나갈 때 좀 도와줄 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총을, 하나님의 은총을 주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큰 차이가 있어요. 내가 나이가 이런 거니까 줄게 라는 것과 하나님의 은총, 받은 은총을 주겠다는 건 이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거 주는 것은요, 결국 자기 영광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나에게 고마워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받은 은총을 하나님의 은총을 준다는 것은 그 영광이 하나님에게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참된 신앙생활이 뭘까 생각해 보면요, 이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받은 그 은혜, 그 은혜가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수평적으로 사람들과 흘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충만하여서 그 충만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생활의 모습이죠. 오늘 다윗이 오늘 다리를 저는 절뚝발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다리 저는 모습이 불쌍하니까, 긍휼해서 그래서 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자신을 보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 커서 그래서 그 사람에게 은혜를 다시 한번 흘려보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누어 주려고 할 때 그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마음이 충만할 때, 그럴 때 그 마음이 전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이 먼저 되고 나가야 합니다. 가끔 설교를 준비하잖아요. 준비하면 막 성경 읽다가 이거다 싶을 때가 있어요. 야, 이거 대단하다. 야, 이거 대박이다. 가지고 그걸 제 힘으로 막 짜고요. 책을 찾아가지고 막 요리조리 해서 만들어요. 그리고 잘 때 내일 다 죽었어. 끝났어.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요, 그때 막 하면요, 사람들이 어떤 분은 막 <laughs> 이런 분도 계시고, 그렇지, 맞지, 이러고 가셔요. 그런데 별거 아닌데, 다 아는 내용인데, 제가 이거 은혜 받은 거예요. 그 말씀에 다 아는 내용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걸 나누면 다 알지만 은혜가 돼요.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것은요, 내가 막 있는 걸 막 쥐어짜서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내가 안에 충만해질 때 그것을 가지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고요. 뭐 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의 영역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먼저 하나님의 그 은총에, 그 은혜에 충만해져야, 그래야 흘려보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할 모습이 그냥 날 도와준 사람이니까 저를 도와줘야지 보상이나 보답으로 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불쌍하니까 긍휼하게 해주자, 이것이 아니죠. 성도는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이 되어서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입니다.
은혜를 베푼다는 것은 그거예요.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 마음 가운데 흘러 들어와서 충만해지고 넘치게 되고 그 넘치는 것을 내 주변에게 흘려보내는 것. 이것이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내 마음 가운데 깊이 작용이 돼야, 그래야 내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베드로를 찾아가는 게요, 뭔 도움이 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베드로를 찾아가셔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떠난 제자의 길을 포기한 사람이지만 예수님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조반을 차려주시고 식사를 대접하신 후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사명을 주십니다. 베드로가 불쌍해서가 아닙니다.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니까요, 그것을 나누는 것이고요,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은혜를 베풀 때 조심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내 영광으로 나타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 좋은 사람이야, 나 착한 사람이야, 나 대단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한번 잠깐만 떠올려 보실래요? 내가 다윗이라면 내가 베풀어야 될 은혜를 베풀어 주어야 할 므비보셋은 누구일까? 내 인생에, 내 삶에 므비보셋은 누굴까? 혹시 떠오르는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 그 은혜를 끼쳐야 되는데요. 나중에 하지 뭐, 그러시지 마십시오. 지금 우선순위를 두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런데 시시하게 하지 마시고 넘치도록 하십시오. 내가 받은 사랑이 큰데 적당한 수준 낮추지 마시고 받은 만큼 흘려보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먼저 은혜가 충만히 받아야 돼요. 내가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 가운데 감동이 돼야, 그래야 그것으로 은혜를 흘려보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답해 보세요. 나에게 있는 므비보셋은 누구인가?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총은 얼마나 큰가?
오늘 말씀 후에 찬송가 438장을 우리가 고백하려고 합니다. 438장 1절의 가사 한번 좀 띄워주실래요? 이렇게 고백이 돼요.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서 1절 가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서 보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슬픔 많은 이 세상이 있지만 천국 같다는 것이죠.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까요. 천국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의 가사를 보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하늘나라 라고 고백합니다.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을 잃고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아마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은혜가 흘러보내줘야 할 므비보셋 같은 사람이 아마 한두 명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 주 동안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여러분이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